자, 195번 질문 들어온 거 풀어줍니다. 195?
네.
오케이. 예, 195번 어떻게 하는지 들으면은 196번도 할 수 있어. 자, 195번 px가 3차식이라고 나왔어. 3차. Px 더하기 4는 x 더하기 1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지고 이걸 ax 더하기 b라고 놓자. 3차식이니까. 가능하지? 물론 qx라고 해도 되지만 또 px 아니지. 5 빼기 px는 x제곱 빼기 4의 qx다. 옛날에 이걸 무조건 계수 비교로 했었는데 사람 할 짓이 못돼. 우리는 여기 양변에 대입할 수 있는 값이 두 개만 있으면 되지 않냐? AB 구하면 끝나니까, 그지? 응? 두 개 보여? 여기서 x는 2도 대입할 수 있고 x는 마이너스 2도 대입할 수 있어. x는 2를 넣으면 5 빼기 p2가 2 넣으면 0이야. 그래서 p2는 5야. 대입할 수 있어. 마이너스 2 넣으면 5 빼기 p 마이너스 2는 0이야. p 마이너스 2도 5가 되는 거야. 대입할 수 있어. 그러면 AB가 나와. 그지?
음,
그 다음에 뭐 구하랬어? PX 구하라네. 끝나지? 됐어?
음.
이렇게 하는 거야. 해보세요. 자, 248번. 아직 안 푼 사람은 굳이 볼 필요 없고. 자, 알파 플러스 베타는 a분의 a 빼기 3. 알파 곱하기 베타는 a분의 a 빼기 2 라는 건 알 수 있어. 그지? 그래서 둘 다 자연수니까 이것도 자연수겠지. 역시 곱한 것도 자연수겠지. 이것도 자연수야. 근데 이거 정리해봐라. 1 빼기 a분의 3 아니니? 맞지? 근데 이게 자연수가 돼야 돼. 그럼 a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뭐 있어? 1이나 3이나? 어? 지금 이만큼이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맞지? 마이너스 나오면 안 돼. 왜? 자연수니까. 그치? 그러니까 여기는 1 들어가거나 3 들어가면 안 돼. 이거는 가능하겠지. 또 얘도 마찬가지야. 이게 뭐야? 1 빼기 a분의 2거든? 그러니까 여기 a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뭐야? 이것도 자연수거든. 왜? 자연수끼리 곱했으니까. 맞지? 그러니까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건 마이너스 1 아니면 마이너스 2야.
그래 자연수가 되겠지. 근데 요거랑 요걸 동시에 만족하는 건 뭐겠어? 마이너스 1이겠지? 그쵸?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 나와? 마이너스 1 들어가면 플러스 3 되는 거니까 4. 알파 베타는 플러스 2 되는 거니까 3. 됐지? 곱해서 3 되고 더해서 4 되는 건 뭐 있냐? 1, 3이죠? 이걸 몰라도 제곱 더하기 제곱은 이거랑 이거로 풀 수 있어. 따라서 답은 10. 끝. 요 부분 어려울 수 있어. 새끼 틀렸네 이거. 아, 거기 자 fx는 2차식 2차 함수. 가조건에서 f3 빼기 x가 f3 더하기 x랑 같다? 무슨 뜻이다? 축이 x는 3이다. 응? 꼭지점의 x좌표가 3이란 얘기라고. 그렇지? 그런 상태에서 자, 나 조건에 의해서 얘가 최고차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모르지.
네.
최고차가 플러스라고 한다면 <clears throat> fx는 일단은 fx는 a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q가 될 건데 a가 플러스면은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여기가 3, q야. A가 마이너스면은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여기가 3, q가 되는 거야. 거기서 나 조건에 뭐가 나왔어? 2에서 6까지래. 2에서 6까지. 그지? 2에서 6까지 갈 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10이란 얘기야. Q 나왔어, 그지? 그때 P는 저 최대값은 8이거든? 6 넣으면 얼마? 6 넣으면 3, 9a. 9a 플러스 Q인데 그게 얼마? 8이래. 그치? 근데 Q가 마이너스 10이거든? 넘어가면 플러스 10이고 A는 2가 나오거든? 맞지? 그러면은 fx라는 함수가 2에 x 빼기 3의 제곱 더 빼기 10이거든? 이거랑 y는 4x 빼기 2하고 접한대. 둘이 같다고 했을 때 뭐 된다는 얘기야? 2차 방식 만들어서 판별식이 0 된다는 얘기지. 접한다는 거는. 이놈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접한다는 얘기죠. 교점이 한 개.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거야? <clears throat> 2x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6, 2, 12x 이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16x가 될 거야. 거기다가 3, 3은 9, 2, 18 빼면은 8, 요거 넘어오면 플러스 10 되겠네. 그지? 이놈이 뭘 가져야 돼? 중근을 가져야 되거든. 되겠어?
안 되겠지? 그지? 안 돼, 이거. 중근을 갖지 않거든. 얘는 탈락이야. 이쪽으로 와보자, 이제. 이게 무조건 될 거야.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내려오는 모양이지. 여기가 2, 여기가 6, 6, 9a 더하기 q 나오는 건 똑같겠지. 그치? 그랬을 때 최대값이 8이야. 이번엔 q가 8이야. 그럼 9a 더하기 8이 얼마야? 마이너스 10이야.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2가 나와. 따라서 이 함수식은 이번에 또 뭐 나오는 거야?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8이 되는 거지. 이거랑 y는 4x 빼기 2랑 접한대. 맞지? 그럼 맞겠지 뭐 이거는. 제가 아니잖아. 이건 맞는 거야. 어? 그랬을 때 y는 fx의 x축과의 교점의 좌표를 모두 구하시오 했으니까 이거 뭐 해보나 마나 이건 되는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 근데 학교 시험에서는 있잖아. 얘를 계산 실수해. 아니, 얘가 안 됐지? 그럼 얘가 무조건 되는 거야. 근데 니들이 만약에 얘를 계산 실수했으면 요것도 해봤어야 되긴 하겠지. 이미 시간 오버야. 실수를 하지 말았어야 돼. 얘가 제대로 잘 풀었는데 안 됐지? 이거 안 되는 거잖아. 그럼 이게 무조건 되는 거야. 그럼 요것만 가지고 그냥 빨리 X좌표 두 개, X절편 두 개 구해가지고 답 쓰고 넘어가야 돼, 다음 문제로. 이것까지 다 하고 있는 건 어리석은 짓이야. 어? 시간 낭비라고. 근데 우리는 해보자고. 시험 공부하는 거야, 지금은. 그럼 이제 이거 뭐야? 마이너스 2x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6x 플러스 12x 넘으면 뭐야? 플러스 8x야. 3, 3은 9, 2, 18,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10 넘어오면 마이너스 8이 되는 거지. 얘는 마이너스 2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어때? 완전제곱 되지? 접한다고. 어디서 접해? 2에서 접하는 거야, 2에서. x는 2에서 접하는 거라고. 됐니? 따라서 얘가 맞는 거지. 그럼 그거는 0 했을 때 마이너스 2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8은 0 했을 때 이만큼이 뭐 나오면 돼? 4가 나오면 되지. 그러니까 x, 이게 4 나오면 돼. 그래서 x 빼기 3이 뭐 나오면 돼? 2나 마이너스 2가 나오면 돼. x는 5나 1이 나오면 되는 거지. 됐습니까? 그래서 답은 1, 5가 되는 겁니다. 요거 기출문제도 나왔었어. 자, 기출문제 14번 청주고 21년도 기출문제입니다. 2의 9제곱 더하기 2의 8제곱 더하기 쭝쭝쭝 가서 2 더하기 1. 이건 얼마냐 이건데 이거를 이렇게 생각해봐. x 9제곱 더하기 x의 8제곱 더하기 쭉쭉쭉 가서 x 더하기 1이잖아. 이거를 x 빼기 1이랑 곱해주면 뭐가 되지?
X 10제곱 빼기 1이 돼. 인수분해가. 혹은 얘를 푼 곱셈 공식 결과가 이거지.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응?
네.
왜요? 자, x제곱 빼기 1 인수분해하면 뭐야?
X, N, N,
이거야? 세제곱 빼기 1은? 이거에? 이거야? 4제곱 빼기 1은? 똑같이 x 빼기 1에 세제곱 제곱 1차 1. 이렇게 돼. 알겠어?
네.
근데 우린 요만큼만 남기고 싶은 거잖아? 그러면 요게 이렇게 넘어가서 이렇게 됐다고 볼 수 있을까? 그럼 쟤는 어떻게 되겠어? <clears throat> 여기에 2 빼기 1을 곱해주고 2 빼기 1을 나눴다 생각해도 괜찮겠지?
네.
뭐 어차피 1이야 근데. 그지? 그럼 뭐가 되겠어? 2 빼기 1분의 2의 10제곱 빼기 1 되는 거예요?
네.
끝났습니다. 자, 128번. 접선이 되게 해라. Y는 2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1하고 기울기가 2인 직선이랬잖아. 그럼 y는 2x까지는 할 수 있지? 이것만 구하면 돼. 근데 접한다는 건 뭐야? 둘이 같다고 했을 때 접점이 한 개. 넘겨서 판별식이 뭐다? 0이다. 됐지? 이렇게 나오겠네. 스스로 해봐. 255번. 걔가 x축하고 직선 y는 2x 플러스 1을 동시에 접할 때라고 했잖아. 그지? 응. 그러면 요건 알아야 돼. 얘랑 얘가 접하려면 같다고 넘겼을 때 판별식이 0 되면 되는 거야. 요건 알아? 그럼 거기에 추가로 뭐가 추가된 거냐면 255번이랬지? 어. X축에 접하려면 뭐야? 꼭지점의 y좌표가 0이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 2차 함수가 완전 제곱식이면 된다고. 즉 x 더하기 a의 제곱이 되면 돼. b가 뭐란 얘기야?
255번 보면 요놈이 x축 그리고 y는 2x 더하기 1에 동시에 접한다. 이거잖아, 그지?
네.
그 말은 뭐냐면 제가 이 x축에 접하고 이거에 접한다는 얘기라고. 그럼 이렇게 접하기 위해서 뭐라다? 저 2차 함수가 이런 모양이 돼야 된다. 꼭지점의 y좌표가 0이 돼야 된다. 그래야 접하지. 그지? 여기가 y가 0인 직선이니까.
네.
그리고 요놈이랑 요놈이랑 그러니까 즉 b는 a제곱 되는 거야.
네.
그리고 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랑 2x 더하기 1이랑 같다 했을 때 이거의 판별식 a-1의 제곱, b 대신에 a제곱 쓰자. 마이너스 ac 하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 이게 0이다. 알겠습니까?
네.
X축에 접한다는 거는 x 꼭지점의 y좌표가 0이다. 이렇게 되겠죠. B도 1이 되겠네. 뭐 구하는 거냐? A 플러스 B를 구하세요. 2. 됐지?
네.
자, 기출 부분 38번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인 두 다항식 px랑 qx가 있대. Px, qx는 둘 다 뭐라 쓰기가 좀 그러네. 몇 차인지 몰라서. 그지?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다 라고 주어졌어. 그 다음 문장에서 px x 4제곱 더하기 5x 세제곱을 px로 나누면 몫이 뭐 나올 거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7x제곱 더하기 4래. 그 말은 px는 몇 차식?
얘는 3차야, 3차. 물론 4차일 수도 뭐 있겠지. 그지? 근데 몫이 1인 경우는 생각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1차겠지? X 더하기 K라고 놓자. 이렇게 놓을 수 있어. PX를 QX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이 됐으면 좋겠대. 자, PX를 QX의 3차야, 3차. 그걸 QX로 나누면 몫이 이만큼 있고 나머지가 3이었으면 좋겠다는 얘기지? 그지? 얘는 몇 차? 1차. 뭐 2차일 수도 있겠지. 그지?
네.
2차로 나눠도 나머지는 상수 나올 수 있어. 3차는 안 돼. 그럼 여기가 1 되는 거니까. 그랬을 때 모든 다항식 QX의 합을 구하시오네. <laughs> 주어진 게 너무 없지 않나? 자, 이거 넘겨보자, 저쪽으로. 이걸 저쪽으로 넘겨보자. 그럼 뭐가 돼? X 4제곱 플러스 12, 아니지. 플러스 5x 세제곱 더하기 7x 제곱 마이너스 4는 px 곱하기 x 더하기 k 이런 꼴이란 말이지. 이게 인수분해가 되겠지. 어떻게 하면 될까? 2 넣으면 돼? 마이너스 2 넣으면 될까 혹시? 마이너스 2 넣으면 플러스 16, 마이너스 4, 8, 5, 40, 플러스 되네. 28 마이너스 4니까 되지, 그지? 그럼 쟤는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면 x 더하기 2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서 여기는 x 세제곱에 마이너스 2에 2x 세제곱 플러스 3x 세제곱 돼야 되고 1차항이 없어. 마이너스 2x 플러스 2x 하면 되겠지. 여기까지 됐어? 인수분해 한 거야?
네.
얘가 인수분해가 더 될까 안 될까? 안 됐으면 좋겠어. 안 되면 얘가 바로 QX, PX 되는 거야. 얘는 몫이 되는 거지, 몫이. 그지? 근데 요게 역시 뭐 더 될 수도 있으니까 뭐 있나 한번 보자. <clears throat> 1 돼? 안 돼? 마이너스 1 될까? 어? 마이너스 1 넣으면은 마이너스 1 플러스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안 되지? 2는 마이너스 2는 안 될 거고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8 플러스 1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된다, 그지?
마이너스 2 넣으면 돼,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X 플러스 2에 x 플러스 2에 x제곱에 마이너스 1에 2x제곱 x제곱 해야 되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야. 맞지? 결국은 얘가 px야. 얘가 x 더하기 k가 되는 거고. 얘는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되거든. 그러니까 px는 1차 곱하기 2차에서 3차씩 나올 수밖에 없는 거잖아. 여기까지 괜찮지? 그래서 px가 뭐가 나왔어? X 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더하기 x 빼기 2가 나왔고, 그걸 qx로 나눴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가 3이 되는 거야. 그렇게 됐고요. 그때의 모든 다항식 qx의 합을 구하여라. 그럼 얘 또 넘겨. 절로. 그럼 얘는 1차 아니면 2차잖아, 그지? 얘를 넘겨. X 세제곱도 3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5가 될 건데 얘가 인수분해 되겠지. 1 넣으면 0 되는 거 보이지? 그러니까 얘는 x 빼기 1을 가지고 있고 x제곱 더하기 5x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제곱 해야지 플러스 3x제곱이 나오겠지. 됐네, 그지? 그러니까 qx는 얘가 나올 수도 있고 얘가 나올 수도 있는 거야. 맞습니까? 다른 건 없잖아. 얘가 qx면 얘가 몫이고 얘가 qx면 얘가 몫이 되는 거지. 그래서 지네 둘이 더하니까 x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4가 되겠구나. 됐습니까? 좋구요. 기출 39번. 호진이가 꼭 이런 놈 있죠? 이거를 x 빼기 a로 나누었어야 되는데 곱했더니 이게 됐다. 여기다가 x 빼기 a를 곱했더니 x세제곱 플러스 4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8이 됐다. A를 구해라. 정수. 다른 계산도 하시오. 했을 때 몫을 구하시오. 이거지. 문제에서 PA는 0이라고 나왔다. 그럼 이거 인수분해하라는 거 아니야? 해왔어? 뭐 넣으면 0 돼?
아, 3?
2? 2는 안 돼?
안 될 것 같아요.
8. 2는 4, 4, 16. 24지? 되는데?
네.
X 빼기 2에 x제곱 플러스 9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6x 되겠지. 들어가세요! 나오지? 응. 얘는 또 되지? 이렇게 되거든? 맞지? 그러니까 a는 2 아니면은 마이너스 3이야.
네.
근데 여기서 a가 2잖아? 그럼 px가 뭐가 되냐면 x 더하기 3의 제곱이야. 어? A가 마3이면 px는 뭐야? X 빼기 2 곱하기 x 더하기 3이 되는 거야. 맞아? 이 식이 이 식이랑 같은 거니까 얘가 이거면 얘가 이거겠지? 이건 뭔 소리야? 요거 중에 하나만 요거면은 나머지는 요거 둘이 곱한 거가 남는다는 얘기야. 아니 이게 이거니까 요놈이 요놈이면 요거 둘이 곱한 게 px.
네.
요놈이 요놈이면은 요거 둘이 곱한 게 px라고. 됐어? 됐어 이거? PA는 0이랬지? 2 넣으면 0이 된다는 얘기잖아. 여기서는. 이건 아니지. <coughs> 그지? 마이너스 3 여기다 집어넣으면 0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이게 되는 거지. 오케이? PX 나왔다. 그지? 정수 A 나왔다.
네.
그럼 PX를 갖다가 X 플러스 3으로 나누면은 몫은 뭐겠어? 이거겠지. 됐어? 됐어? 배고파. 자, 224번입니다. 6의 6제곱 빼기 1. 요거를 인수분해했을 때 두 자리 자연수 n으로 나눠 떨어질 때 n의 값을 모두 구하시오야. 6의 세제곱 더하기 1, 6의 세제곱 빼기 1. 뭐 더 이상 인수분해 돼? 되지. 6 더하기 1, 6의 제곱 빼기 6 더하기 1, 6 빼기 1, 6의 제곱 더하기 6 더하기 1. 더 이상은 안 돼. 그럼 얘는 얼마야? 7이야. 이거는 36 빼기 6 더하기 1이니까 31이야. 이거는 5야. 이거는 36 더하기 6 더하기 1이야. 43이겠네. 제가 받을게요.
그지? 그래서 두 자리 자연수는 요거 있고 요거 있고 5, 7, 35도 있고. 됐지? 됐어. <laughs> 132번 문제에서 가에서 축이 2라고 나왔으니까 여기까지 쓰는 거고 는 마이너스 1 했을 때 중근 가진다 했으니까 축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아니 저 꼭지점의 y좌표가. 이렇게 여기가 2, 마이너스 1이면 이거는 마이너스 1하고 접하게 되는 거잖아. 그게 완전 제곱되고 중근 가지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되고 따당 땅 땅 끝 그런 겁니다.
44번.
있지? 자, 기출 44번. 자, 기출 44번. X제곱 빼기 2x 더하기 7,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7 더하기 4x제곱 인수분해를 하기 위해서 x제곱 더하기 7을 a라고 치환하자. 요렇게 됐지? 그러면 a제곱 플러스 xa 마이너스 6x제곱 마이너스 2x제곱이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지? 됐네, 인수분해. 플러스 2x 마이너스 x aa 됐지? A 더하기 2x a 빼기 x. A가 뭔데? X제곱 더하기 7이잖아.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7. X제곱 빼기 x 더하기 7이 되는 거지. 됐잖아.
네.
인수인 것을 찾으세요. 2번 밖에 없네. 됐지? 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합시다.